리틀엔젤 한국어.
목마를 땐 물이 최고야. 땀이 나면은 물이 최고야. 맑은 물을 마시자.
물 최고 마셔요. 맑은 물 마셔요. 목이 많이 마를 땐 시원한 물 마셔요. 물 최고 마셔요. 친구도야.
놀고 나선 물을 마시자. 신선한 물을 작은 고도 같이 맑은 물을 마시자.
너무 더워. 물 최고 마셔요. 맑은 물 마셔요. 목이 많이 마를 땐 시원한 물 마셔요. 물 최고 마셔요.
물 마시자. 이에도 좋아. 설탕 없는 건강에 좋은 맑은 물을 마시자.
엄마랑 아빠가 목말라.
물 최고 마셔요. 맑은 물 마셔요. 목이 많이 마를 땐 시원한 물 마셔요. 물 최고 마셔요. 물이네. 고마워. 물 마시자. 물이 최고야.
물고기도 물 좋아해.
물이 최고야. 맑은 물을 마시자. 물 최고 마셔요. 맑은 물 마셔요. 목이 많이 마를 땐 시원한 물 마셔요. 물 최고 마셔요.
와! 더 주세요. 그만 먹자, 베이비존. 냠냠 맛있다. 더 주세요. 배에서도 냠냠냠 더 먹는데요. 냠냠 맛있다. 더 주세요. 배에서도 냠냠냠 더 먹는데요. 아이, 맛있어. 더, 더. 냠냠 초콜릿 정말 맛있죠? 배에서도 냠냠냠 더 달래요. 냠냠 초콜릿 정말 맛있죠? 배에서도 냠냠냠 더 달래요. 최고! 더, 더! 더, 더 과자를 먹고 싶어요. 배에서도 냠냠냠 맛있는 간식. 더, 더 과자를 먹고 싶어요. 배에서도 냠냠냠 맛있는 간식. 목말라. 턱턱 쏘아요. 달콤하지요. 배에서도 꼬르륵 트림을 해요. 턱턱 쏘아요. 달콤하지요. 배에서도 꼬르륵 트림을 해요. 시원해. 더! 아야 아파요. 배가 아파요. 배에서 부글부글 어떻게 하죠? 아야 아파요. 배가 아파요. 배에서 부글부글 어떻게 하죠? 배가 아파요. 베이비존, 군것질을 많이 해서 배가 아픈 거야. 엄마가 낫게 해줄게. 매일 건강한 간식을 먹자. 과일이랑 야채가 낫게 해주지. 매일 건강한 간식을 먹자. 과일이랑 야채가 낫게 해주지. 군것질은 그만. 군것질 싫어요. 냠냠 간식을 먹어볼까요? 맛있고 건강한 간식 먹어요. 냠냠 간식을 먹어볼까요? 맛있고 건강한 간식 먹어요. 베이비존, 채소 먹자. 채소 싫어요. 채소를 먹어야 슈퍼 강아지처럼 강해질 수 있어. 냠냠 짭짭 시금치 먹어요. 강해질 수 있죠. 맛있게 냠냠 시금치 먹고 힘세질 수 있어요. 나는 슈퍼맨, 사람들을 구해요. 힘이 세지요. 채소는 멋진 힘을 줘요. 채소를 먹어요. 냠냠 짭짭 당근을 먹어요. 강해질 수 있죠. 맛있게 냠냠 당근을 먹고 눈이 잘 보여요. 나는 슈퍼맨, 자동차를 구해요. 뭐든지 보여요. 채소는 멋진 힘을 줘요. 무엇이든 할 수 있죠.
냠냠 짭짭 호박을 먹어요. 강해질 수 있죠. 맛있게 냠냠 호박을 먹고 튼튼해질 수 있죠. 나는 슈퍼맨 동물들을 구해요. 튼튼하고 건강해요. 채소는 몸을 튼튼하게 만들어주지요. 냠냠 짭짭 비트를 먹어요. 강해질 수 있죠. 맛있게 냠냠 비트를 먹고 빠르게 달릴 수 있어요. 나는 슈퍼맨 비행기를 구해요. 빙고만큼 빠르게 달려요. 채소는 멋진 힘을 줘요. 빠르게 달리죠. 냠냠 쩝쩝 브로콜리 먹어요. 강해질 수 있죠. 브로콜리를 먹어볼까요? 똑똑해질 수 있죠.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죠. 채소를 먹으면 똑똑해져요. 슈퍼 강아지를 구할 수 있어요. 채소가 최고죠.
알록달록 재밌다.
어떤 색을 제일 좋아하니? 좋아하는 색을 골라봐. 빨강, 노랑, 초록, 파랑. 특별한 주스를 만들자.
초록색이 좋아요. 초록 주스 주세요.
초록 과일 골라서 맛있게 만들자.
이 사과가
좋아! 맛있는 초록 주스 완성.
어떤 색을 제일 좋아하니? 좋아하는 색을 골라봐. 빨강, 노랑, 초록, 파랑 특별한 주스를 만들자.
그래! 파란색이 좋아요. 파란 주스 주세요.
파란 과일 골라서 맛있게 만들자.
블루베리는 정말 파래요.
맛있는 파란 주스 완성.
어떤 색을 제일 좋아하니? 좋아하는 색을 골라봐. 빨강, 노랑, 초록, 파랑 특별한 주스를 만들자.
빨간색이 좋아요. 빨간 주스 주세요.
빨간 과일 골라서 맛있게 만들자.
딸기가 정말 빨개요.
맛있는 빨간 주스 완성.
어떤 색을 제일 좋아해요? 좋아하는 색을 골라요. 빨강, 노랑, 초록, 파랑 아빠의 주스 만들어요.
노란색을 좋아해. 노란색으로 할게.
노란 과일 골라서 엄마랑 만들죠.
바나나가 정말 노랗구나.
맛있는 노란 주스 완성. 어떤 색을 제일 좋아해요? 좋아하는 색을 골라요. 빨강, 노랑, 초록, 파랑 엄마의 주스 만들어요.
주황색을 좋아해. 주황색으로 할게.
주황 과일 골라서 아빠랑 만들죠.
맛있는 오렌지는 주황색이야.
맛있는 주황 주스 완성. 맛있는 주스 완성.
색깔 공부.
아빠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단다 아빠 손가락.
아빠 그건 무슨 색깔이에요?
이 색은 빨간색이라고 해.
엄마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단다 엄마 손가락.
엄마 그건 무슨 색깔이에요?
이 색은 파란색이라고 해.
형아 손가락은 어디 있을까? 여기에 있지요, 형아 손가락. 형아 그건 무슨 색깔이야? 이 색은 초록색이라고 해. 누나 손가락은 어디 있을까? 여기에 있지요, 누나 손가락. 누나 그건 무슨 색깔이야? 이 색은 노란색이라고 해. 아기 손가락은 어디 있을까?
여기에 있어요 아기 손가락.
베이비존 그건 무슨 색깔이야?
이 색깔은 주황색이라고 해요.
베이비존, 아빠가 선물을 준비했어. 장난감 기차 놀이 세트야. 무지개 빛깔 기차 색깔 찾기 놀이하자. 기차 색과 똑같은 물건을 찾아보자. 다 만들었다. 기차를 출발해볼까? 우리 색깔 공부하자. 빨간색을 찾아라. 어디 숨어 있으려나. 뭐가 뭐가 있을까? 빨간색 물건. <laughs> 잘한다 우리 아가.
빨간색 물건을 찾으면 돼.
어? 내 빨간색 공이 어디 갔지?
잘했어, 베이비존. 빨간색 공을 찾았네. 빨간색을 찾았네. 책형의 빨간 공, 자동차 인형 옷도 빨간색이지. 자, 이번엔 초록색을 찾아볼까?
베이비존, 무슨 일이야? 어?
잘했어. 그게 초록색이야. 초록색 숟가락을 기차 위에 올려보자. 색연필과 화분도 초록색이네. 이번엔 뭘까? 노란색이네. 그래, 맞아. 노란색도 기차에 태우자. 노란색을 찾았네. 노란색 빙고 밥그릇, 책, 베개, 장난감 다 같은 노란색. 보라색도 찾아볼까? 아! 잘했어. 그걸 가져왔구나. 보라색 기차 출발! 보라색 기차 칸에 보라색 신발이 탔네. 구슬과 인형 모두 보라색이란다.
잠깐만. 저거 내 빨간 공 아니야?
엄마의 초록색 숟가락도 있네.
내 보라색 신발도 있잖아.
파란색을 찾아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기 베이비존 모자 파란색이죠. 무지개 빛깔기차 색깔 찾기 놀이해요. 기차 색과 똑같은 물건을 찾아봐요.
와!